안녕하세요, 김깐때입니다. 9월 28일 지금 밤 11시 정도가 된 시간인데, 다름이 아니라 오늘 야간에 bouldering을 가기로 했어요. 목적지는 안양. 일행들은 먼저 감자바위에 가서 bouldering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합류를 해서 아마 고물바위로 바로 이동을 할 것 같고, 고물에서 등반을 조금 하다가 새벽이 돼서 만약에 해산을 하면은 제가 내일 또 근처에 그 고래바위 일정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그냥 차에서 잠깐 잤다가 내일 등반까지 조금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랜만에 바깥에서 bouldering 하는 모습 좀 남겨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무튼 안전하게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제 안양예술공원 근처에 도착을 했고요. 아직 일행들이 감자볼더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그냥 감자바위로 올라가서 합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눈부시죠? 지금 안양예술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어프로치를 산행을 좀 해야 돼서 헤드랜턴을 끼고 있어가지고 지금 좀 이렇게 안 보이는데, 일단은 다 올라가가지고 일행들 만나서 정돈이 되면 그때 인사를 드릴게요. 일단 안전하게 올라가겠습니다. 오, 이거 아직 물이네. 물이 흐르네. 무슨 배경이 공포게임 해야 되는 분위기 아니에요? 이거 후레쉬만 이렇게 보이고? 지금 저 멀리 불빛 보이죠? 저기서 이미 다들 등반을 하고 계신 거예요. 저 불빛을 따라서 안전하게 등반을 해야 합니다. 괜히 온다 그랬나? 너무 숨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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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게 왜 안 돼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유, 계십니까? 잘하고 계셨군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두 개 메고 왔네.
오늘 운동 끝. 우선은 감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동후보 오늘 아무것도 한 게 없대요. 왜 따라올까요?
스팟 봐주러 왔잖아요, 스팟.
저도 one shot one kill 간단하게 하고 저기 쌤들 계신 곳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하나
오른손 살살
와, 너무 아파. 엄살이 아닙니다. <laughs> 엄살 아닙니다.
오케이.
거기야.
오른발 카운터 볼게요. 카운터 주면은 되게 편할 텐데.
잠깐만, 왜 이렇게 미끄러?
저 사람들
카운터, 예, 그렇게 버리고 넘어와야 됩니다.
잠깐만, 발을 빼야 되잖아요.
완전 빼야 되는데.
아니요.
오른발 카운터.
오, 나이스.
완전 쪽이야. 그렇죠. 잘 빼고 쭉 뻗어요. 오케이.
다 왔다.
와!
와, 아깝다.
와, 왜 이렇게 엄청 아프다. 조심하세요. 하나 흔들린다. 이거
어우, 빡세겠다.
이거 좀 어려워요. 어려운, 왜냐면 발이 저 밑에 있거든요.
물이 다
이거 여기에서 이거 잡는 게 crux일 거예요. 요거.
오, 거미줄. 잠수함 확인하고 보물볼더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잠수함에 물이 스며 나오고 있어가지고 보물도 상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보물볼더에 도착을 했는데 아유, 거의 뭐 워터파크예요. 야, 물이.
아이고야.
아, 재밌겠다, 이거.
이거 딥 water soloing인데.
아,
이게 뭐야?
이거 바위물이죠.
오랜만이네.
이거 실었던 물이 여기도 묻었구나.
그냥 여기 연못이 생겼는데요?
아, 그러네.
여기는 그냥 물놀이를 해야겠네. 그냥.
허니바위도 물이 아, 오히려 좋은. 잘 잡히나? 근데 잡히긴 엄청 잘 잡힌다.
여기 그래서 좀 잘 잡힌다.
쌤들, 오이지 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낮에 또 고래 바위에 그 등반이 있어가지고 굳이 김포로 복귀를 안 하고 그냥 근처에서 잠을 대충 자고 등반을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쪽 스팟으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내일 등반하는 곳에 주차를 좀 해놨고요. 일행들 오기 전에 그냥 차에서 간단하게 잠깐 잠을 자고 내일 등반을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정각입니다. 아침 6시 정각인데 그냥 잘라고 했는데 좀 출출해가지고 주변에 뭐가 먹을 데가 없는지 좀 보고 있어요. 이렇게 아침 일찍 나오니까 부지런한 사람이 된 것 같고 하루를 알차게 사는 것 같고 막 뿌듯하고 막 백수가 그러면 안 된다고들 하는데 오늘 또 고래바위에서 큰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백수의 부끄러움은 잠시 내려놓고 먹을 건 먹고 쉴 건 쉬고 멘탈도 좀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주변이 아파트는 이렇게 있는데 특히 주변에 뭐 밥을 먹거나 할 데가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조금만 더 걸어보고 아니면 그냥 차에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반은 전반적으로 재밌었습니다. 평소에 좀 꼬이로지가 평소에 좀 어려워하는 루트들을 조금 도전을 해본 거라서 조금씩 그 루트마다 힌트를 얻어가지고 완등은 없었지만 다음에 왔을 때 조금 더 진도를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이거 자꾸 신경 쓰이네? 이거 <laughs> 보지 마세요. 알아서 흐린 눈 하세요. 아무튼 주변에 편의점이랑 이런 게 있으니까 좀 간식이나 끼니 같은 거 좀 사갈게요. 근데 여기 GS보다 저 건너편에 CU가 조금 더 큰 것 같아. CU로 가겠습니다. 아, 차 끌고 올 걸 그랬네 그냥. 너무 부지런해. 너무 부지런해. CU에서 이것저것 털어서 나왔는데 벌써 해가 장을 좀 오래 봤네. 그 한 10분, 15분 사이에 해가 이렇게 떴어요. 아까 제가 편의점 들어갈 때만 해도 조금 어둑어둑했는데 이러면은 <laughs> 거의 해를 맞으면서 자겠는데. 그리고 아침에는 이제 쌀쌀해요, 여러분. 이게 얼마 전까지 여름이네 뭐네 하면서 선풍기 틀고 있었거든요, 저는. 근데 지금 이 날씨에 이렇게 반팔 입고 나오니까 약간 쌀쌀하다. 근데 딱 잠들기 좋은 온도. 두꺼운 잠바 입고 길바닥에 누워도 이 날씨에 잘 수 있거든요. 자본 적은 없지만 그럴 것 같은 느낌. 딱 좋은 온도. 가서 얼른 밥 먹겠습니다. 김밥도 두 개 붙은 거. 이거 안 써있네? 아, 여기 있네. 그리고 커피도 하나 샀고요. 요것도 소세지가 엄청 두꺼워. 소세지가 굉장히 짭니다. 무슨 마늘 간장 맛이었는데 마늘 향이 진짜 나요. 그리고 간장만큼 짜요. 진짜 정직한 소세지. 좋은 아침입니다. 한숨 자고 일어났는데 자는 동안에 손이 진짜 퉁퉁 붓는 느낌이 나가지고 약국을 들러서 진통제 같은 걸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처에 약국을 찾아가지고 조금 돌아다녀 봤는데 오늘 추석 당일이라 그런지 약국이 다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일단은 진통제 없이 올라가서 그냥 천천히 해야 될 것 같고, 이따가 희규씨 오시면 희규씨가 분명히 탁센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희규씨한테 빌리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약국을 찾다가 근처에 마트가 있어가지고 뭐 음료도 사고 휴지도 사고 그래서 화장실도 이용을 했는데 화장실에 또 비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손도 깨끗하게 씻고 세수도 빡빡하고 그래서 조금 더 산뜻한 기분으로 나왔습니다. 일행들 오려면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저 먼저 그냥 고래바위로 올라가서 좀 천천히 하고 이따 일행들 만나가지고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해볼게요. 아니 이거 이렇게 잡으니까 다 찢어지네. 이거 가져갈 수가 없겠는데? 날씨가 엄청 좋네요. 하늘이 힘든 것만 빼면은 뭐 진짜 하늘 완전 합성 같죠. 짐 바리바리 싸들고 어프로치 하는 게 크럭스다 진짜. 드디어 고래바위 올라왔습니다. 중간에 오다가 길을 헤매가지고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짐 풀고 땀 좀 식히고 일행들 오기 전까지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더워. 날씨는 진짜 좋은데 아니네, 흐리네. 일단 좀 해볼게요.
고래바위 관련해서 그냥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하자면, 지금으로부터 3년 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형님들 따라서 쌤 따라서 처음으로 나오게 된 바위가 고래바위였는데, 그때 당시에 이 고래라는 루트를 스타트에서 엄청 애를 먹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바위에 대한 감각도 없고 손도 아프고 발도 잘 모르겠고 하니까 엄청 고생을 하다가 다른 바위로 넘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3년 전에 첫 바위로 왔던 고래는 그 쓰라린 기억이 있었죠. 아, 입구 컷이구나. 이게 바위란 진짜 호락호락하지 않구나. 그러면서 이제 근처에 다른 바위, 뭐 감자바위 이런 데로 옮겨갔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3년이 지나서 고래바위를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그래서 과연 내가 3년 동안 성장을 했을까 하는 마음으로 붙어봤는데 다행히 완등을 해서 기분이 좋았고, 어려운 루트는 아닙니다. 어려운 루트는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뜻깊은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동안 운동을 하면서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조금은 단단해진 상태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순간이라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따가 일행들 오면은 일행들 등반하는 것도 좀 보고 도와줄 거 있으면 도와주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랬다. 황나무 씨가 왔습니다. 우리 황나무 씨 첫 자연인디 잘 하는지 볼게요. 희규 씨 마침 잘 오셨습니다.
야, 예.
우리 퍼스트 차지 완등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완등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상탈입니다. 아.
앞으로 퍼차를 도전하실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laughs> 제가 했으면은 뭐 다들 쉽게. 예.
좋은 기운 받아서 완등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완등 열차 타러 왔습니다. 가보자고.
승차권 확인할게요.
누나 왼쪽 돌아서 신발 신어. 아니야, 오케이. 아니야, 자연스럽게. 그리고 왼쪽 돌아봐.
아니, 왼쪽 거래, 언니.
왼쪽.
하지 말고.
아, 다 깨버렸어. 아, 다 깨버렸어.
좋아.
Come on, 좋다.
나이스. 쭉.
좋아.
가보자.
좋아.
좋다.
야, 다 했어, 다 했어. Come on, 깊게.
아유.
아니요.
까비.
오른손 다시 질질 빠져.
예, 아니, 잡았어요? 위치. 잡았어요?
아, 거기에요, 거기에요.
거기에? 그 다음에
가자. 좋아.
왜 이렇게 잘 일어나?
이제 몸에 익었어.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아,
그 위에 잡는 것만 등을 밀어줘가지고 위에 그냥 편하게 잡고 힘 아낀 채로 거기서 뛰어봐 그냥.
여기.
위에 뛰는 것만 느낌을 그냥 이어가기만 하면 될 거야.
한 번만.
저희가 스킨 나갈라나?
와.
딱 여기 생각하고.
다음에 하겠습니다. 요 바위 위에서 완등을 하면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완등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노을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이상 해도 힘들 것 같으니까 일단은 저는 슬슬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무튼 고생했어요. 야, 고생했다. 고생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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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조금만 어두워도 가는 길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내려가야 돼요. 아유, 힘들어. 운동 끝나고 일행들이랑 뭐 식사도 같이 하고 하면 좋지만 빨리 집에 가야죠. 추석이니까 집에 가서 부모님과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빠르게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드네요. 갑시다. 집으로 갑시다.
드디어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다시는 이렇게 일정을 짜지 않겠다. 약간 무리수 같은 일정이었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집에 얼른 올라가서 정리하고 밥 좀 먹고 그래야겠네요. 여러분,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추석이 당연히 지나겠지만 오늘이 추석 당일이에요. 그래서 언제 올라갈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이 너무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미리 인사드릴게요. 뭐 어떻게든 행복하세요, 여러분. 바이.